칠월 이십일일 월요일 주요 이슈 내용 안내드리겠습니다. 베센트 재무장관이 트럼프의 파월 해임을 만류했습니다. 베센트 재무장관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파월 의장을 해임하지 말라고 비공개적으로 설득했습니다. 최근 트럼프 행정부는 연준의 건물 리노베이션 비용 초과 문제를 빌미로 파월 의장을 압박하며 정당한 해임 사유를 만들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베센트 장관은 경제적 안정, 법적, 정치적 장애물, 그리고 연준이 이미 올해 두 번 금리 인하를 시사했다는 점 등을 근거로 들어 파월 의장의 해임이 불필요하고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고 주장했다고 합니다. 이제 시장은 상승하는 분위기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보도는 거짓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은 누구보다 시장을 잘 알기 때문에 그런 설명이 필요 없었으며 본인이 없었으면 주식시장은 폭락했을 것이다라며 해임 만류에 대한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이처럼 현재 미국 내에서도 대립관계, 거짓된 정치들이 이어지면서 시장은 더더욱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미지수가 되었습니다. 모든 시장 흐름에 대한 열쇠는 현재 트럼프가 쥐고 있기 때문에 이후 발언에 대해 더욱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매매 방향에 적용하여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많은 내용은 아래 고정 링크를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